으, 요새는 돈 벌기가 참 힘들어. 알바를 구해야 되는데. 잠깐, 피자 가게 알바가 있잖아. 좋았어. 그걸로 빨리 가보는 거야. 장소가, 장소가 어디지? 응, 그래, 조사는 다 했어. 좋아, 그럼 가자! 좋아, 피자 가게 알바하러 가자. 좋아, 여기야. 옷도 갈아입었고, 빨리 가자. 헉, 뭐야, 어, 배달할 게 엄청 많잖아. 이, 아, 다 챙겨버려. 다 챙겨. 야, 네 주머니 터지는 거 아니야? 이. 좋아, 그러면은 이 차를 타고 한번 가봐야겠어. 나이니까. 가자. 나이 여기다. 오, 이렇게 하는 거구만. 좋았어. 그러면은 빨리, 빨리 다 해야겠구만. 우와, 이거 이렇게 열고 닫고 할 수 있었네. 어느덧 하나, 하나만 남았네. 자, 여기다. 피자가 왔어요. 피자가 왔어요. 음. 응. 좋아, 이제 가게로 가서 또 배달할 게 뭐 있는지 한번 봐봐야겠다. 잠깐만. 그 전에 집, 내 집 좀 좀 둘러볼까? 저기 보니까 내 집 있던데. 내 집 어디 있냐? 음, 오, 뭐야. 오, 내 집이 아주 그냥 새빨갛게 칠해져 있네. 이, 어? 뭐지? 어, 다시 원래 내 일반 옷으로 갈아입혀졌다. 오, 여기, 그 뭐냐, 내가 차려놓은 밥. 옴뇸뇸뇸뇸. 옴뇸뇸. 음, 맛있어. 다시 수정. 아, 음식이 생성이 지 맘대로 되네. 뭐야, 이 침대. 왜 이렇게 핑크핑크해? 에이. 응, 빨간색? 이게 내 침대인가 보다. 음, 안 돼. 지금 자면 안 돼. 난 집만 둘러보러 온 거야. 잘려온 게 아니라고. 그치. 좋아. 그러면은 다시 한번 가볼까? 아이, 문 닫아. 이 차. 가보자. 이 차.
오. 와. 그 사이에 이렇게나 많이 생겼네? 가자고. 야. 뭐지? 왜 내 집, 난 피자를 시키지 않았는데 왜 내 집으로 이 음료수가 배달이 된 거지? 어, 뭐야, 나잖아. 뭐야, 나 왜 무섭게 어- 표정이 없어? 뭐지? 룰루룰루루. 빨리 좀 열어라. 룰루루. 띵동. 피자, 피자. 다다다다다다. 어, 뭐야, 여기 왜 문이 열려있지? 어, 뭐야, 사람이 스폰됐어. 좋아, 다시 가게로 가자. 이, 이제 배달이 말고 다른 것도 할 수 있던데. 오, 여기 포장하는 것도 있네. 여기 왜 이렇게 난리야? 내가 한번 해봐야겠어. 어, 오, 이, 이 차, 이, 뭐야, 아이, 헤이, 우, 아. 음료수는 그냥 보내면 될 것 같던데. 내가 배달하니까 음료수는 포장이 안 되어 있던데. 이 차. 야, 잠만, 여기 뭐야? 나 와봤는데 여기 왜 이렇게 이상하게 되어 있어? 야, 뭐야? 야, 뭐지? 피자, 피자 도반에 바퀴벌레들이 기어다녀. 빨리 버려야 돼! 밀가루를 이렇게나 낭비하다니. 음료수는 또 왜 있어? 아씨, 잠만, 바퀴벌레 또 들었네, 이거. 친구야, 뭐하니? 아니, 이거 얘는 대체 뭘 만들어 놓은 거야? 아니, 뭐야, 왜, 왜 자꾸 벌레를 손님들한테 먹이려고 그래?
아, 쟤 완전. 야, 뭐냐, 얘 밀가루 테러해놓는데? 아니! 제발 버려, 친구야. 아니, 소화, 소화기는 또 왜 꺼내? 아니, 저, 저기요? 아, 씨, 아니, 소화기는 왜 꺼내는데? 도저히 이해가 안 되네. 왜 난장판으로 만들려는 건지. 아, 잠깐만, 나 묻었어. 아, 이거 뭐야. 내가 한번 만들어 볼까?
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면
응.
주변에 힘든 사람들이
어, 밤 됐다. 이거 어떻게 되는지만 보고 집에 가야겠다. 밤 됐으면 자야지. 우와. 오! 우와! 이렇게 되는구만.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보면 어떻게 되지?
칠년 만에 사십 년 만에.
뭐야, 아무 일도 안 일어나잖아. 그럼 집에 가야겠다.
그랬는데 약간
아이, 어, 피곤해.
얼굴이 조금 몸이 너무 작잖아. 비율이 안 맞는 거야. 거기 지성보다 머리가 있다?
음.
내가 나 지성도 그렇게 머리가 작은
오, 노을진화는 진짜 예쁘네. 아, 문 왜 안 닫아지냐, 이거?
아, 지성이 아무리
좋았어. 그러면 여기서 한번 자볼까나? 음, 오늘 하루, 오늘 하루 나, 나의 인생의 첫 알바였다. 음, 음.
막 연가도 연예인들.